유동성이 많으니까 더 올라갈 거야가 아니라 시중에 풀린 유동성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갔다는 거죠. 아까 이제 뭐 소득 대비한 거, 뭐 주택 구매력 지수도 다 있었지만 통화량도 비슷한 얘기하고 있잖아. 40, 50%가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는 데이터에서 봐야 됩니다. 내년 중순까지가 10년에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한 최고의 매도 타이밍이다.
근데 이 유동성이 여전히 지금 풍부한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다시 부동산 시장을 꺾일 듯이 꺾일 듯이 다시 밀어올리는 요인이 되지는 않는지.
네. 네.
예.
아, 네. 자산 시장이 상승을 할 때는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 유동성에는 뭐가 숨어 있냐면 사상 최대의 가계부채가 숨어 있어요. 그만큼 빚을 많이 땡겨다가 주식도 하고 부동산도 하고 코인도 하고 그렇다는 거죠. 만약에 사상 최대로 지금 대출이 많은 상황에서 자산 시장이 내려가고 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이 올라가는 금리 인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유동성이 순식간에 말라버립니다. 자, 시중의 유동성이 풍부한지 안 풍부한지를 판단할 수 있는 데이터는 뭘까요?
M2 통화량
그렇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다 말만 가지고 해요. 아니, 시중의 유동성이 그만큼 너무 많이 풀렸는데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더 올라갈 거야. 들어보면 맞아요. 근데 이걸 측정을 해봤냐 이거죠. 그래서 제가 만든 게 뭐냐면 시중의 M2 통화량과 아파트를 비교한 거예요. 시중의 통화량이 늘어나면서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요 파란색 선이 시중의 M2 통화량입니다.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 작년에 코로나 터지면서 요 상승세가 더 늘어났죠. 그리고 요 빨간색 선이 대한민국 아파트의 시가총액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통화량을 중심으로 밑에 있기도 하고 위에 있기도 하고 또 밑에 있기도 하고 근데 오르락 내리락 하죠. 근데 비슷하게 움직여요.
대략 비슷하게.
대략 비슷하게. 근데 최근 한 2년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차이가 커졌네요.
통화량이 올라가는 속도보다 아파트의 시가총액이 올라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시중에 지금 돈이 너무 많이 풀렸으니까 유동성이 많으니까 더 올라갈 거야가 아니라 시중에 풀린 유동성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갔다는 거죠. 데이터로 봤을 때 정확하게 얼마가 올라갔냐면 올해 6월달 기준으로 42%가 더 많아요. 자, 그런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2004년까지는 통화량보다 아파트 시가총액이 더 밑에 있었죠. 2005년까지도. 그리고 6년, 7년 이럴 때는 통화량이 더 많았죠. 그리고 요 막대 그래프가 그 비율이거든요. 그래서 2007년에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2007년 이후로 수도권 아파트에 거품이 꺼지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시중의 통화량보다 더 작게 밑에 떨어졌을 때가 언제예요?
13년 초중반부터 16년까지예요. 아까 이제 뭐 소득 대비한 거, 뭐 주택 구매력 지수도 다 있었지만 이번엔 통화량 가지고 비교했는데 통화량도 비슷한 얘기하고 있잖아. 2004년, 5년에는 서울이나 수도권 아파트 사도 됐고 또 2014, 15년에도 사도 됐고 근데 2007년이나 지금처럼 이때는 사는 게 너무나도 위험하다.
위험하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 아파트 시가총액이 통화량보다 또 밑으로 내려올 때가 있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저는 그때 영끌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한 주요 아파트 시장 아파트가 몇 프로 떨어질 수 있다? 통화량보다 밑에 떨어지면 맞아요.
40, 50%까지.
40, 50%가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는 데이터에서 봐야 됩니다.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근데 여러 가지 데이터가 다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은 좀 분명히 리스크 관리를 좀 하시면서 의사결정을 좀 하셔야 될 때가 아닌가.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은 절대로 영끌할 타이밍은 아니다.
그럼 지금 최악의 타이밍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네요.
최악의 타이밍이죠. 내년 중순까지가 10년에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한 최고의 매도 타이밍이다. 제가 20년부터 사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그렇다고 제가 팔아라는 얘기는 안 했어요. 이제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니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데이터가 이제는 내년 중순 정도까지는 좀 파시는 게 매도하시는, 물론 세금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서요.
데이터가, 네, 데이터.
그런 부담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아파트가 차지하는 내 전체 자산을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높으신 분들이라면, 그래서 혹시라도 앞으로 30, 40%, 많게는 40, 50% 떨어지면은 내 인생에 엄청난 타격이 오실 분들이라면 좀 고민을 해보셔라.
네, 이 대선이란 게 좀 어떤 이벤트가 될지가 좀 궁금하고, 이런 정책적인 변화나 규제에 있어서의 변화 같은 것들이 이 지금 데이터에는 반영이 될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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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될 수 없죠.
그런 것들이 또 이 하락하는 추세를 확 또 꺾어놓을 수 있는 정도의 이벤트가 또 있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좀
네, 네. 아, 네. 일단 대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표죠, 표. 부동산 이런 상승에 동참을 하지 못해서 벼락 거지가 되신 분들은 에이씨, 좀 센 거 나와서 좀 하락시켜라. 그래서 혹시라도 반시장적인 그런 정책들이 나오게 되면 지금의 안 좋은 분위기를 더 안 좋게 만들 수 있겠죠. 반대로 대선 때문에 좀 친시장적인 부동산 정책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내년 초반, 초중반 몇 개월 다시 분위기가 살짝 좋아질 수 있어요.
기대감으로.
그렇죠. 만약에 혹시라도 살짝 좋아진다. 그러면 그때야말로 정말 이제 절호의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대세는 이제는 거의 끝나가고 있다.
하락장이 이제 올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건데, 그 1주택자들 있잖아요.
네.
실거주 하시는 분들.
그렇죠.
이런 분들도 이제 매도 타이밍이 왔다고 볼 수 있는 건지.
네. 네. 1주택자분들이 이제 가장 고민이 좀 많으실 텐데요. 왜냐하면 내가 살아야 될 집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집을 또 이사를 하려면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이 얽혀 있잖아요. 또 내 자녀의 교육 문제도 있고 친구 문제도 있고, 이걸 털고 또 다른 데로 이사를 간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다 빼고 세금 부담이 없고 투자의 관점에서만 말씀드리자면 지금부터 내년 중순 정도까지가 10년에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매도 적기인 것 같아요. 거기가 어디냐면 서울, 그 다음에 서울과 가까운 경기도, 그리고 인천, 대구, 요 4개 지역이요.
아까 말씀하셨던 위험 지역들.
그렇죠. 그리고 대전과 부산도 22년 중순에서 23년 중순 정도에는 매도를 좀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자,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집이 한 1주택이 있는데 만약에 데이터로 봤을 때는 못해도 30에서 한 50% 가까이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향후에 4년에서 5년 동안 많게는 50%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런 일이 만약에 나한테 닥쳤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시고, 그때 만약에 내가 견딜 수 있다면 홀딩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아, 나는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면 내 인생이 큰일 난다면 매도를 하셔야죠.
예를 들어서 뭐 영끌을 해서 매입했다거나, 네.
네, 그렇죠. 네, 영끌을 해제했다거나 내 재산이 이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좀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현실적으로 가장 좋긴 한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런 과감한 결정을 못 하실 거고, 또 이런 결정을 하면 배우자와 또 상의를 해야 되는데 배우자분들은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지금, 아마도 이러실 가능성이 많을 거거든요. 자녀분들도 이사 가기 싫어 또 이런 얘기 또 할 거고. 자, 내 배우자가, 내 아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예요?
풍요로움.
풍요로움이죠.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모든 투자에 대한 의사결정과 책임은 본인의 의사결정, 본인의 책임하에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데이터에 근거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요약하자면 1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네. 절호의 매도 기회다.
그러면 역으로 이제 무주택자분들, 이제 집값이랑은 무관하게 내가 좀 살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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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실거주를 생각하시면서 좀 매입을 하시고 싶은 분들이 언제가 좀 매수 타이밍이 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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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식 투자나 뭐 비트코인 투자나 이런 것들은 뭐냐면 그냥 사고 팔 수 있어요, 바로. 근데 부동산은 어때요? 그렇지 않잖아요. 내 집 마련은 그렇지 않아요. 금액 단위 자체가 달라요. 내 인생 가장 비싼 의사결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10년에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한 기회에 사는 게 맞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항상 발목 밑에서만 샀습니다. 발목 밑에 있는 지역만 샀어요. 물론 이제 데이터를 어느 정도 알고 나서부터요. 서울하고 수도권은 이제 빠르면 25, 26년, 늦으면 27, 28년 이 바닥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매수를 좀 하시려면은 수도권은 좀 많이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수도권 이외에 뭐 대구나 여러 가지 입주물량 많은 데는 한 2, 3년 정도는 데이터를 좀 보시고 판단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세 가격도 매매 가격 못지않게 지금 가파르게 상승을 했고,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매물은 좀 나오는데 이게 거래가 이제 체결이 되지 않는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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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가? 향후 전세값은 그럼 어떻게 되나? 예, 예.
아, 네. 요것도 이제 지역마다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서울을 보시면 요게 이제 이 전세 수급인데 전세 수급이 계속 안 떨어지고 있죠.
네.
떨어지고 있다는 건 뭐냐면 전세가 수요보다 공급이 늘어나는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가 좀 지금 시중에 나오는 게 좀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요거는 지금까지의 상황이고 앞으로의 1, 2년 뒤의 상황을 보려면 입주 물량 데이터랑 이 전세 수급 데이터를 결합을 해서 봐야 돼요. 자, 요게 이제 조금씩 안 좋아지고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는 내년, 내후년, 22년, 23년 입주 물량이 어때요? 작아요, 많아요?
적네요.
작죠. 그럼 이 공급이 작으니까 전세 수급이 많이 떨어질 일이 별로 없겠죠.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세 가격이 안정적인 흐름, 그리고 자칫하면 우상향을 지속할 수 있는 가능성이 꽤 많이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24년, 25년은 어때요? 물량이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좀 늘어나네요.
늘어나죠. 그래서 이때는 좀 약세를 보일 수 있는데 일단 당장 내년, 내후년을 봤을 때는 서울의 전세가 가격이 뭐 떨어질 가능성은 그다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매매가가 떨어져도 전세가는 오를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가요?
맞아요. 네, 과거에 대세 하락기 때도 매매가는 떨어졌는데 전세가는 올라갔어요. 물론 전세가가 떨어질 때도 있었어요.
요즘 월세로 가는 사람들도 많다고 그러는데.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전세보다는 월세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들이 너무 또 많아지고 있고요. 서울이나 수도권이 이제 대세 하락장이 오게 되면 저는 역전세 나는 지역이 꽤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아마도 전세라는 제도 자체가 2020년대 중후반이 지나면은 전세가 거의 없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자, 그다음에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는 보시면 경기도도 전세 수입이 계속 떨어지고 있죠. 예. 자, 그런데 경기도는 입주 물량이 어때요?
맞네요.
그렇게 적진 않아요. 한 역사상 평균 정도 됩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전세 가격이 조금 수도권 서울보다는 좀 더 안정화될. 예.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많고, 부산도 조금씩 분위기가 좀 안 좋아지고 있고 전세 수급도 지금 여전히 조금 살짝 내려왔는데 부산은 어때요? 올해까지는 입주만 좀 줄었다가 내년, 내후년 조금 평균보다 많고 24년에는 꽤 좀 많이 증가합니다. 역사상 거의 최대랑 맞먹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부산도 이제는 이 전세 수급이 입주 물량이 들어오기 전에도 이렇게 내려갔는데 입주 물량이 더 많아지는 내년, 내후년, 2, 3년 뒤에는 이 전세 수급이 어떻게 될까요? 이때처럼 더 안 좋아지겠죠. 네, 이런 시장이 또 올 가능성이 많다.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이제 고평가인지를 제가 데이터로 좀 보여드릴 텐데, 사실 이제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는 데이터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일반 시청자분들은 너무 복잡한 거예요. 나는 미분양이 뭔지도 모르고 입주물량이 뭐야, 뭐 저평가 고평가 너무 복잡한 거예요.
하나로 정리해줘.
그렇죠. 그래서 하나로 알려줘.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만든 게 뭐냐면 이 리치고 종합 투자 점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걸 하나의 인덱스로 만든 거예요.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그 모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리치고 앱에 들어가서 보시면 개별 모든 아파트도 다 있어요. 14년 6월 달 수도권이 바닥 칠 때, 서울 경기가 바닥을 쳤을 때 이 리치고 종합투자점수는 누가 제일 투자하기 좋냐고 이야기했냐면 서울 경기. 정확하죠.
네.
자, 2017년 제가 첫 책을 썼을 때 제가 그때 대전 사야 된다라고 데이터가 강력하게 주장했었는데 1등이 누구예요?
대전.
대전. 그리고 대전이 그러니까 이때 이후로 계속 조금씩 상승하다가 2019년부터 폭등 장세로 들어갔죠. 네, 그리고 이때만 해도 경기, 서울이 점수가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좋았네요.
경기, 서울, 인천, 대구 다 점수 좋았죠.
네.
그러니까 이때 샀으면 돈 벌었어요, 안 벌었어요?
벌었죠.
다 돈 벌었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녹색 뿌린 데가 있어요, 없어요?
다 새파랗네요.
단 한 군데도 없어요. 다 새파래요.
<laughs> 네.
예, 전부 다 지금 피멍 들었습니다. 다 지금 상당히 지금 버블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나마 지금 조금 점수 높은 데가 경북, 전북, 충북, 충남, 강원, 충남 이런 데. 아까 제가 이 데이터 말고 다른 데이터들도 좀 좋다라고. 그러니까 비슷비슷해요. 그만큼 지금 대한민국 역사상 부동산 시장에 가장 지금 거품이 많이 껴있다라고 우리 이게 이제 인공지능 기술까지 결합을 해서 만든 건데 인공지능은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좀 이게 이제 하락장이 시작되면 이제 심리적으로도 많이 동요하실 거고 또 뭐 손실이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좀 금전적으로 어려우신 상황에 더 처하게 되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좀 어떻게 대비를 하실 수 있을지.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자, 일단 현재 이제 주변 여건들을 잠깐 좀 보면 현재 이제 경기가 좀 꺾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OECD 경기, 요 이제 까만색 선이 OECD 경기 선행지수고요. 파란색 선이 이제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이제 한국 경기 선행 지수입니다. 근데 보시면 한번 경기 선행지수 한번 꺾이면 이 기간이 꽤 좀 오래 지속이 돼요. 그리고 이게 최근에 상승 기간이 꽤 좀 길었죠. 이런 기간이 나타나고 난 이후에는 통상적으로 하락이 조금 길게 나타나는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근데 보시면 지금 둘 다 좀 꺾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경기가 꺾이고 있는 초입 국면에 지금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이제 2007년만 8년 초랑 매우 유사하다고 보여지는데, 혹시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2007년에도요, 사람들이 줄 서서 펀드 가입하고요, 예, 그랬어요. 그 다음 집 못 사서 안달이 났고요. 그래서 이때도 2007년에도 주식 부동산 투자 광풍이 불었습니다. 예, 줄 서서 펀드 가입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최근에 똑같이 2020년, 21년에 주식과 부동산 투자 광풍이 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쭉 떨어졌다가 20개월 이동평균선에서 반등이 몇 개월 나왔다가 본격적인 대세 하락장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지금도 몇 개월 떨어지다가 20개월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다시 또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는 흐름이죠. 그리고 이런 반등이 몇 개월 조금 더 지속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개월이 지나고 난 내년 중순 이후에는 이런 충격파가 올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이고 있다.
겸손하게 말씀하셨네요.
예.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일이 생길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전망을 하지만 겸손한 마음으로 전망을 좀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근데 금리는 앞으로 대세 상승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세금은 갈수록 늘어날 겁니다. 올해는 예고편이다. 내년에는 더 많아진다. 자, 근데 아파트 가격이 오를 때는 종부세 내는 거 어때요? 싫지만 아프지만 낼 수 있어요. 근데 그냥 하락을 하는 것도 아니고 멈추기만 해도 어떻게 될까요? 엄청나게 부담스럽죠. 나는 10원 한 장 벌어가지 못했는데 정부가 세금만, 그죠? 그것도 한두 푼도 아니고. 근데 만약에 대세 하락이 시작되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도 떨어지는데 내가 종부세마저 내야 돼.
패닉.
진짜? 네, 엄청 힘들겠죠. 자, 그런데 대한민국의 지금 가계부채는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거죠. 요게 이제 GDP 대비한 기업의 가계부채고요. 요 파란색 선이 개인들의 가계부채입니다. IMF 터지기 전에 기업들의 가계부채가 100%를 넘어섰었고요. 최근에 100%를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개인들의 가계부채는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개인들의 가계부채마저 100%를 넘어섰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팩트예요. 팩트. 있는 그대로의 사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조금 더 지나면 이제 하락이 왔단 말이에요. 대출 이자 부담은 증가하고 대출까지 끌어다 샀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하락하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패닉에 걸리겠죠. 그래서 패닉 바잉이 일어나고 나서 항상 뒤에 나타났던 게 뭐냐면 바로 패닉 셀이에요. 일어난다라는 가정을 해보시고 고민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미래는 그 누구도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하지만 현재 분명히 여러 가지 위험 요인들이 분명히 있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올지 모르는 리스크에 대비를 좀 같이 해야 됩니다.
구독자분들이 가장 이제 궁금해 하시는 큰 골자는 본격적으로 이제 하락에 접어든다고 보면 되느냐 요걸 것 같은데, 특히 이제 뭐 수도권 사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서울 시장 같은 경우도 이제 이르면 내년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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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 중순 이후부터가 시장이 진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음, 그때부터 이제 하락이 돌입할 수 있고 돌입하게 되면 무시무시할 수 있다.
네. 네, 무시무시할 수 있죠.
역대급 하락이 올 수 있으니까 좀 대비할 필요가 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낙폭은 좀 지역별로 약간의 편차는 있지만 최대 50%까지 반토막이 날 수도 있다.
그렇죠. 고평가된 지역들은 심하게는 이제 반토막까지 날 수 있죠.
오늘 역시 이렇게 제 소환을 해서 말씀을 나눠보니까 아, 명성에는 이유가 있다.
네, 네,
<laughs> 데이터들을 보면서 말씀을 나누니까 몰입도가 있고 논리적으로 좀 설득이 되는 그런 부분이 조금 달랐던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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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가 또 조만간 재소환을 하셔도 오실 거죠?
네. 아, 그럼요. 네.
네, 그러면 우리 김기원 데이터노우즈 대표님, 네, 오늘 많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